세상에 완전 낙엽 속이에요. 한번 보세요, 여러분. 이렇게 숨어 있어요, 세상에. 이거 보세요. 이야, 낙엽을 이불 삼아 이렇게 지내고 있었구나, 얘들아. 응? 와, 위에는 없나? 야, 세상에. 우와. 우와. 밑둥이, 그 뭐야, 대공이 아주 짧은 애들도 많은데 너희들은 좀 길구나. 어? 키다리야, 키다리, 키다리. 회색 깔때기 버섯입니다, 여러분. 으차, 으차, 으차. 이야. 너희들은 롱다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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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숏다리가 아니라 롱다리, 롱다리. 우와, 우와, 와, 이거.